사 번 홀이고요. 장현자 선수. 오.
오.
야, 이 정도면 거의 프로 선수 아닌가요?
네, 다행히도 핀을 맞고 공이 섰습니다.
음. 네. 자, 장현자 선수의 파퍼트. 아, 들어갑니다. 야, 이 퍼팅 감각이 대단한데요, 다들.
네, 좀 심리적인 부담이 있거든요.
그렇죠. 자, 십삼 번 홀의 장현자 선수.
오, 시원시원합니다. 오, 정말 완벽하게 쳤습니다.
예, 아주 교과서적인 샷인데요.
<laughs> 네. 네, 저렇게 여성 골퍼 아이언샷이 이렇게 스핀이 먹는 건 정말 보기 드문데요.
음. 아, 그러네.
<laughs> 네.
진짜 멋집니다. 자, 홀에서 제일 가깝게 붙인 장현자 선수 버디 퍼트.
네, 아까 티샷이 정말 인상 깊었죠?
네. 자, 성공하면 순위 올라갑니다. 네, 성공. 자, 이제 식스 오버로 공동 사 위죠?
네, 완벽하게 한 홀을 플레이하고 네, 다음 홀로 넘어갑니다.
네. 장현자 선수는 십이 번, 십삼 번 홀 연속 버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들어가게 돼 있어서 네, 거리감과 방향에 둘 다 정말 집중을 해서 쳐야 됩니다.
네. 예. 자, 장현자 선수 두 번째 샷은 어, 잘 왔습니다.
음, 회전할 것을 계산을 했, 했는데 네, 회전되지 않은 모습입니다.
네. 자, 이어서 장현자 선수의 세 번째 샷. 네, 그린 올라왔고요.
네, 장현자 선수는 네, 스윙이 시원시원해 보여요.
거리, 음, 음.
<laughs> 네, 팔다리가 길어서 아주 시원시원해 보이는 샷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.
자, 십육 번 홀입니다. 아, 멋있네요. 예. 나무 다리도 있고요.
오, 위에서 보니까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
네.
자, 장현자 선수입니다. 십육 번 홀에서 티샷.
어드레스가 조금 길었는데요. 어, 거리감은 좋았습니다.
음, 네. 자, 다음은 장현자 선수의 버디 퍼트. 오르막 퍼트인가요?
네, 경사는 많지 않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네, 과감하게 시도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
네.
오, 잘 봤습니다.
어.
네. 경사가 타지 않고 바로 지나갔는데요.
예.
어, 그래도 이렇게 정말 잘 시도했습니다.
음. 자, 이런 감각이라야 이제 다음 홀에서도 계속 헛감이 유지가 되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자, 그 두 번째 샷이 좀 뒷땅이 났나요?
네, 티샷이 매우 잘 나왔는데, 네, 아이언샷을 좀 미스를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
음. 음. 자, 장윤조 선수의 십칠 번 홀 티샷입니다.